로비야, 정을 어떻게 얘기를 해주지?
아?
정?
정?
어.
와, 설명하기 힘들어.
설명이 진짜 힘들어, 이거는. 한국에만 있는 단어거든, 이거는.
정?
정도 뭐야?
Bir-birini yaxshi ko'rish.
<laughs>
오늘도 닭 요리. 좀 매콤하게 했어?
매워.
매워?
색깔은 좀 그러지만 매워.
응. 그래?
근데 떡도 넣었어요. <laughs>
잘했어. 아, 아주 좋아. 오늘도 닭고기인데.
우리 오늘 매운 거 먹어요?
이거 진짜 로베가 진짜 좋아하는 음식 중 하나.
와. 그래요?
무서웠어? 무서웠어?
하민아, 왜? 왜?
세탁기. 세탁기
세탁기 무서워? 맛있어 보이는데 되게?
맛있어.
누구?
야.
와, 딱 매우.
막두나 올 때마다 이렇게 항상 닭 요리를 하는 것 같아.
그래, 그러게 오지 마. <laughs>
올 거야.
오지 마. 너 때문에 이런 거야.
매일매일.
우리 안 먹어도 돼, 솔직히. 오지 마, 제발.
그래. <laughs> 내가 안 오면 뭐 먹어?
어, 어? 그냥 대충 먹어. <laughs>
매일 와야겠다, 막두나.
뭐?
네, 내일도 올 거야.
너무 심하다 너.
뭔데 왜?
알려줘, 오빠한테.
<laughs> 이제 이거 안 되면 안 되는 거지. 딱 포기할 수 쉽다고. 나 포기 쉽게 포기한다.
그것 때문에 내가 너무 무서워요.
아니야. 그거 하고 무섭고 이렇게 하면 그냥 그게 평생 이렇게 살아야 돼.
결혼?
알았어요.
어?
알았어요.
<laughs> 결혼 안 하고 이렇게 무서워하면 어떻게 살아?
근데 사람들이, 남자들이 지금은 이렇게 나랑 만나면 내 맙드시 이런 게 할 거야. 근데 결혼하면 나쁜 사람 되면 어떡하지?
무조건 그렇게 될 거야.
<laughs>
결혼하고 나서 야 양말 갖고 와.
그걸 바라면 안 돼.
<laughs> 이거 팬티 발레해.
아, 막두나 한국에 또 이런 말도 있다?
<laughs> 해야 돼.
아니요.
결혼할 때 내가 평생 손에 물 안 묻히게 해줄게 이런 말이 있어. 그게 뭐냐면은
솔롬
특더미만.
설거지도 안 해도 되고.
맞아요. 우즈벡에도 있어요.
그래.
그런 소리.
근데 솔직히 그거 믿는 바보가 있을까?
내가 그런 바보야.
<laughs>
<laughs> 맞아.
우즈베키스탄에서 남자들은 달 줄게, 뭐 위에서 별 갖다 줄게.
그래. 아니, 너가 원한다면 뭐 별도 따다 줄 수 있어. 뭐 이런.
Osmonda oy olib beraman, yulduz olib beraman.
아, 근데 그거를 믿는 바보가 있냐고.
내가 그런 바보야 진짜로.
평생 살아 혼자. 하지 마 너 결혼 알았지?
여자들은, 보통 여자들은 그게 거짓말인 거 알면서도 그런 말을 해주는 남자가 너무 좋은 거야.
맞아요. 왜냐면 여자들이 이거 뭐야?
키 사랑해요.
키랑 사랑해요.
<laughs> 남자들은 배.
남자들이 배.
그건 무슨 뜻이야?
우즈베키스탄에서 이런 말 있어요.
응.
남자들한테 맛있는 밥 해주고 이렇게 식사 이렇게 해주면
어, 어, 어,
그런 여자 좋아해요.
사랑한다. 이런 여자 좋아해.
사랑해요.
어.
근데 여자가 좋은 말만은
여자들은 좋은 말 들으면서 사랑한다고.
아, 좋은 말. 아.
뭐든 이쁘게 말하고 이렇게 하고.
저도 <laughs> 그런 사람이에요.
어, 요즘에 그런 말이 있구나.
사기꾼 남자들 뭐 여자 많이 좋아하는 남자들 뭐라지?
바람둥이?
바람둥이도 말 잘하면 여자들은 하잖아.
어. 그렇지. 맞아, 맞아, 맞아.
똑같은 거지. 나 나중에 바람둥이랑 만나면 어떡해?
우즈벡.
아니야, 내가 죽어버릴 거야. <laughs> 근데 진짜로 무서워요.
뭐가?
어떡하지? 그런 사람 만나면?
참고 살아야지.
그러니까 그래서 맙두나 예전에 우리 그런 얘기 했잖아. 마음이 좋은 남자 만나야 된다고 얼굴보다도. 또 한국에 이런 말이 있어. 얼굴 보고 결혼하잖아?
예.
얼마 안 간다는 거야. 남자든 여자든 잘생긴 남자, 이쁜 여자 결혼하잖아? 그거 아무리 이쁜 여자 결혼해도 몇 년 안 가. 금방 질려 어차피 사람은. 그때만 좋을 뿐이야.
맞아.
그 남자들이 미스코리아랑 결혼해도 바람 핀다는 말이 있어.
근데 라비아 예쁘니까 오빠가 왜 결혼했어요, 그럼?
어?
<laughs>
<laughs> 이뻐서 결혼했는데
안 무서웠어요? <laughs> 오빠도 멋있으니까 네가 왜 결혼했어?
아 맙두나 로비아는 진짜 어렸던 게 나는 로비아가 이뻐서도 있지만은 솔직하게 말해서 집안도 보고 말하는 성격도 보고 여러 가지 다 봤어. 그래서 다 괜찮아서 결혼했다? 근데 이 바보는 생긴 것만 보고 결혼했어.
예. 알아요? 내가 다 알잖아.
로비아는 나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하고 그냥 외모만 얼굴만 보고 그냥 결혼한 거야.
맞아요. 어떻게 한국에 가요?
맞아.
어떻게 한국에 가요? 오빠 몰라서 너.
하나도 안 무서웠어. 비행기 탈 때도 안 무섭고 하나도 눈물 안 나왔어. <laughs>
그게 좀 어렸지 그러니까.
근데 뭐 아침하게 항상?
아니? 완전 후회하는 적이 없어. 항상 다음에 또 태어나면 한국 사람은 꼭 결혼할 거야. 후회하지 않아. <laughs> 진짜로 오빠.
음.
내게 이 삶은 진짜 잘 골랐다고 생각해.
근데 잠깐만. 다 한국 사람들이 그런 거 아니잖아.
그렇지, 그렇지. 다 그렇진 않지.
내가 진짜로 그런 생각이 있어요. 다른 한국 사람 오빠 봐서 와 한국 사람들이 좋아요, 한국 남자들이 좋아요 하고 결혼하면 근데 오빠처럼 좋은 사람 아니면 어떡하지?
근데 오빠처럼 좋은 사람 없지만 대신에 한국 사람은 책임감이 있어.
아, 그럼, 그럼.
책임감이. 왜냐면 자기 자식 낳고 아 이거는 꼭 내게 키워야 돼, 키워야 돼.
응.
돈 벌어서 기저귀 사줘야 돼. 이렇게 있어. 남자는 버리고 가는 남자 별로 없어 한국은.
그치. 그걸 당연하다고 생각해.
근데 남편이가 뭐 다 나쁜 거 하면 너도 야 이거 뭐야 안 할 거야?
아 <laughs>
할 거지.
해.
아니 싸울 때는 그렇지. 싸울 때는 그래. 자존심 100%야.
근데 <laughs> 그런 여자들도 있어요.
<laughs>
이렇게 뭐 남편이가 바람도 하면 다 나쁜 거 다 하면도 알았어요 미안해요.
그런 여자들도 있어요.
그거는 남편이 잘생겨야지 그렇게 아니야.
근데 우즈벡 많잖아.
<laughs> 남편이 잘생겨야지. 아, 알았어, 미안해. 너 때문에 <laughs> 하는 거지. 남편 잘생겨도 잘생기지도 않고.
돈도 없고.
어, 이거 하면 또박또박 싸우는 거야.
그렇게 생각해?
여기는 뭐 그런 여자 많던데 뭐 그 뭐야 남편이 잘났든 못났든 간에.
어? 그거는 아니 그거는 우즈베키스탄에 이혼하면 부모님 욕 먹는다 그런 거 있어. 그냥 참고 있는 여자들도 있어. 참아가지고 살아야겠다.
한국에 정이라는 말 아나? 없잖아?
그거 뭐예요?
루비야, 정을 어떻게 얘기를 해주지?
아?
정?
정?
어.
어, 설명하기 힘들어.
설명이 진짜 힘들어 이거는. 한국에만 있는 단어거든 이거는.
정?
정도 뭐예요?
Bir-birini yaxshi ko'rish.
<laughs>
몰라. 정 들었어.
마음이 이거 진짜 내가 생각해도 정이란 말은 외국 사람들 제일 힘든 단어가 정이야, 정.
정 들었어.
내가 왜 이런 말을 하려고 하냐면은 정 때문에 산다는 말이 있어.
정 때문에.
공견?
응.
아,
그러니까
공개 맛. 응.
아.
예.
남자가 여자가 결혼해서 살다 보면은 솔직히 뭐 처음 결혼할 때는 막 이뻐서 이쁘고 서로 막 멋있고 막 그렇게 해서 결혼하잖아. 근데 뭐 10년, 20년 살다 보면은 서로 늙고 뭐가 이뻐 서로.
어, 맞아. 안 이뻐. <laughs> 지금 안 이뻐.
그지? 그치. 근데 왜 살아? 막 이렇게 막 예를 들면 이러는 거야.
응.
막 싸우잖아. 그러면 나 가가지고 친구한테 가서 욕하고 막, 아, 우리 남편이 막 그랬다고 욕하잖아.
응. 맞아.
근데 아, 그럴 거면 왜 살아? 헤어지지. 그래가지고 정 때문에 살아.
그래도 못 헤어져.
그럼.
아, 그래도 우리 남편 내 이렇게 하면서 가.
근데 내가 무서워요.
왜?
내가 결혼하면 만약에 좋아하는
원래 다 그래. 어, 어,
안 돼, 갖고 와.
사람이랑 결혼하면도 좀
해줄게.
어.
있다가 뭐 많이 싸우면 아니면 그런 거 있으면 아 이제 싫어 하면 어떡하지?
어. 아니, 근데 다 여자든 남자든 그런 시간이 있어. 익숙해져. 이제는 이혼 못해.
내가 너랑 달라.
<laughs>
그러니까 그게 1년이든 2년이든 지나가지고 사는 게 정 때문에 사는 거야. 이 정을 한번 정이 딱 마음이 딱 붙잖아?
어.
이게 이렇게 생각하면 돼. 사람 마음과 사람 마음이 나중에 이제 붙는 거야. 그래서 정이 생겨가지고 이걸 뗄 수가 없는 거야. 그게 그걸 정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마음이 딱 어떠세요? 이렇게 정의를 내렸는데 공감하시나요? 사전적 의미로는 느끼어 일어나는 마음, 사랑이나 친근감을 느끼는 마음이라고 설명되어져 있는데 외국인에게 설명하자니 참 힘드네요. 그래도 저의 정의는 이렇습니다. 사람의 마음과 마음이 붙는 작용이라고 말이죠. 맙두나는 아직 처녀라 부부의 이런 마음을 알기 힘들 거예요. 어서 좋은 남자 만나서 결혼하고 살아봐야 부부의 정을 알게 되겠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며 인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다시 다녀.
다시다냐.
오빠가 나를 사람 만들었어. 진짜로 그렇게 생각해.
아이고, 이것도 이게 카메라 앞이라서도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이거 칭찬받으려고 그런 얘기를 일부러 이거 찍을 때 이게 얘기하더라.
왜냐면 뚝뚝하게 만들었고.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아니. <laughs>